딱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옷 갈아입고 운동할 생각하지 마시라고 얘기를 해요. 그냥 지금 앉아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거예요. 어렵게 생각하면은 유지를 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운동은 시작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유지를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. 근데 좀 어렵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운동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뭐 센터를 가서 등록을 하거나 아니면은 매트를 깔고 옷을 갈아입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사실은 준비하는 시간이 더 많이 들어서 운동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그냥 이렇게 컴퓨터 하시잖아요. 컴퓨터 하시다가 이런 데부터 손가락부터 하나씩 하나씩 스트레칭 해주시고, 아니면 이렇게 운동해주시고, 이것도 운동이거든요. 그러니까 몸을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운동이 되면 돼요. 손목이랑 이런 팔꿈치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러다가 괜찮으실 것 같으면 팔꿈치, 그러면 운동 반경이 조금 더 커지죠. 그리고 괜찮으시면 어깨도 좀 돌려주시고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, 이게. 그런데 어깨에는 굉장히 큰 효과를 가질 수가 있어요. 이거 여기까지 풀었더니 시원해. 그러면은 조금 더 크게. 조그만 거라도 이렇게 너무 우습게 보지 마시고 손가락 움직이는 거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하셔서 운동을 시작을 하시는 게 좋고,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다가 조금 더 움직이고 많이 하고 싶다 하시면 스트레칭 프로그램을 정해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스트레칭 프로그램을 정해서 내가 일주일 동안 이거를 아침에 출근해서 내가 뭘 하기 전에 5분 10분 정도면 되니까 요거를 내가 하고 그 다음에 업무를 시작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시고 하시다가 괜찮으시면 점심 먹고 들어와서 한 번 더 해야지. 또 괜찮으시면 퇴근하기 전에 한 번 더 해야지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늘려주시는 것도 좋거든요.